안녕하세요. 환경지킴이입니다. 공동주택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게시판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투명 페트병을 따로 분리배출해야 한다는 게시물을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는 분리배출을 시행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노원구의 다른 아파트들은 분리배출이 잘 되고 있는지 궁금하였고, 제 또래 친구들은 투명 페트병 배-, 배출에 얼-, 어느 정도 관심이 있는지, 페트병이 어떤 과정을 거쳐 어떤 제품으로 재사용되는지 궁금하여 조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조사 방법으로는 중평초등학교 육 학년 재학생 중 백삼십오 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설문조사를 실시하였고, 노원구 소재 아파트를 직접 찾아가서 분리수거 현황을 조사하였습니다. 그리고 노원구청 담당 직원과의 전화 인터뷰를 실시하여 향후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 계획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중평초등학교 육 학년 친구들은 투명 페트병을 따로 불-, 배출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까요? 구십칠 점 팔 퍼센트는 알고 있고 이 점 이 퍼센트의 친구들만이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중 아파트 게시판과 방송을 통해 부모님을 통해 직접 재활용을 해보아서 인터넷과 티비를 통해 학교에서 순서로 알게 되었습니다. 친구들이 사는 아파트에서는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을 시행하고 있을까요? 육십삼 점 칠 퍼센트에서는 시행하고 있었고 삼십육 점 삼 퍼센트에서는 아직 시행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치-, 친구들은 투명 페트병을 올바른 방법으로 버리고 있을까요? 칠십구 점 이 퍼센트는 올바른 방법으로 버리고 있었고 이십 점 팔 퍼센트는 제대로 배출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페트병의 라벨을 제거할 때 불편했던 점은 없었을까요? 육십칠 점 삼 퍼센트의 학생들이 라벨 제거 자체를 불편해했고 이십삼 점 오 퍼센트의 학생이 절취선이 없어 불편해했고 구 점 이 퍼센트는 절취선이 있어도 한 번에 떼어지지 않고 돌돌 말리면서 떨어져 불편하다고 대답했습니다. 치-, 친구들은 투명 페트병이 섬유로 업사이클되어 옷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고 있을까요? 십사 점 팔 퍼센트의 학생들은 전혀 알고 있지 않았고 팔십오 점 이 퍼센트는 알고 있었지만 페트병으로 만든 섬유 이름이 리젠이라는 것을 아는 학생은 이십육 점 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친구들은 페트병으로 만들어진 옷에 대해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을까요? 구십일 점 일 퍼센트의 학생, 학생들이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었고 팔 점 구 퍼센트의 학생들은 부정적이었습니다. 노원구의 아파트들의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 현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물다섯 곳 중 열네 곳은 바르게 버리, 버렸고 세 곳은 페트병을 따로 배출하고 있지만 라벨 제거가 안 되고 투명 플라스틱이 함께 버려졌습니다. 두 곳은 같은 아파트지만 분리배출을 시행하는 동과 시행하지 않는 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섯 곳은 분리배출을 하지 않았습니다. 분리배출이 되지 않은 아파트들 관리사무소 직원과 전화, 전화 인터뷰를 한 결과 시행해도 주민들이 분리배출을 하지 않을 것 같아서 라는 공통된 대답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에 대한 노원구청의 계획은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 아직 분리배출이 시행되지 않은 아파트에, 아파트들에 대해 자, 자원순환과 직원과 전화 인터뷰를 한 결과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는 계도기간이라 칠월부터 민원을 접수받고 자체 조사 후 다시 한번 홍보물을 아파트에 부착해서 주민들에게 인식시킨다고 하였습니다. 원래는 일, 칠월 일일부터 과태료를 부과하지만 십이월까지 계도기간을 연장하고 내년 일월부터 과태료를 부과한다고 하였습니다. 투명 페트병을 분리배출하는 요령 여러분은 아시나요? 내용물을 버리고 깨끗하게 헹궈서 라벨을 제거하고 찌그러트려 부피를 줄인 후 버립니다. 투명 페트병은 어떤 과정을 거쳐 섬유로 재탄생하는 걸까요? 투명 페트병을 잘게 부수고 부서진 조각은 기계로 눌러 열을 가해 뭉치고 식힌 뒤에 실을 뽑아내는데 열다섯 개의 페트병으로 티셔츠 한 장, 오십 개의 페트병으로 플리스 자켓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조사하다 보니 우리나라 분리수거 재활용률은 이삼 퍼센트, 이삼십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게다가 재생섬유를 생산하기 위해 연간 이 점 이만 톤의 버려진 페트병을 일본과 대만 등지에서 수입한다는 사실을 알고 더욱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점점 개-, 제, 제도가 개선되고 있고 재생섬유뿐만 아니라 내년부터는 식품 용기로 만들 수 있도록 하니 코로나십구로 인해 늘어가는 플라스틱 쓰레기를 더욱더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오일부터는 공동주택뿐만 아니라 단독주택과 상가까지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이 확대 시행된다고 합니다. 올바른 분리배출 재활용은 다른 사람이 아닌 우리 모두 실천해야 할 자기 자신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조사를 마치며 신기한 일이 생겼습니다. 노원구청에서 궁금해하셔서 말씀드린 분리배출이 되지 않던 아파트들이 분리배출을 시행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조금이나마 환경보호에 도움이 되었다, 되었다 생각하니 더욱 뿌듯했습니다. 감사합니다.